자, 명제의 증명 두 번째 이제 귀류법을 이용한 간접증명법 중에서 첫 번째가 어, 뭐였습니까? 대우명, 대우를 이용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가 귀류법입니다. 귀류법은 뭐, 뭔데요? P이면 Q이다가 참인 것은 결론을 부정을 해서 결론을 부정을 하니까 부정하여 뭐고 가정에 모순이 됨을 찾는 거지. 모순이 됨을 보이면, 그지? 자, 그러니까 결론을 부정을 하니까 가정에 모순이 되더라. 모순이 나오더라. 결론을 부정하니까 모순이 되더라. 이러면 결론을 부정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원래 있는 명제가 참이다. 자, 이렇게 가는 게 우리는 귀류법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일 번에 루트 이가 무리수임을 증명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루트 이가 무리수이다 라는 거잖아요. 이게 P이면 Q이다. 루트 이면 무리수이다를 결론을 부정하면 루트 이가 유리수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유리수라면 이게 결론을 부정한 거예요. 뭘 부정했노? 무리수라는 걸 부정했잖아. 유리수라면 루트 이는 m분의 n이라는 우리가 엠엔은 엠엔은 어, 서로소인 자연수, 서로소인 자연수. 자, 이렇게 반드시 놓을 수 있지. 유리수라면. 자, 그래서 얘를 어, m, n을 이쪽으로 곱하는 겁니다. 그러면 루트 이가 자, 루트 이가 루트 이의 m 이렇게 되고 얘가 n이 되니까 그럼 양변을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 이엠의 제곱은 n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얘는 짝수다, 그지? 얘가 짝수기 때문에 얘도 짝수가 돼야 되겠지. 좌변이 짝수니까 우변인 n이 짝수가 되겠지. n이 짝수이다. 그쵸? N이 짝수가 되는 거야. 왜냐면 n제곱이 짝수 아니에요. 그러니까 n제곱이 짝수인데 n 곱하기 n이 짝수니까 그 똑같은 거니까 누군가 하나는 짝수를 가지고 있을 거야. 얘가. 그게 누군데요? n이다. 얘가. 누군가 하나가 n, n이 두 번이니까 n이 짝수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n은 어떻게 어, 이 케이라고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두자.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여기 자, 일 번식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으면 이엠의 제곱은 이 케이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는 얼마가 되노? 그러면 이엠의 제곱은 사 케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약분하면 여기가 이니까 얘가 또 짝수가 되겠지. 짝수가 되니까 m도 뭐가 되는 거고 짝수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짝수이다.
어? 그러면 이상하잖아. 어, 그, 이렇게 엠엔으로 놨는데 엠엔은 서로소인 자연수인데 요렇게 두니까 서로소인 자연수로 두니까 n도 짝수고 m도 짝수가 되겠지. 맞아요. m도 짝수고 n도 짝수다. 그지? 자, 이것은 자, 이렇게 하니까 m도 n도 짝수가 되는 거지. m도 m도 n도 짝수가 되겠지. 자, 이것은 이것은 n분의 n이 서로소라는 거예요. 서로소라는 가정에 뭐가 되노? 모순이 되죠. 모순이 되더라. 된다. 자, 그러므로 얘는 n분의 n으로 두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러니까 루트 이는 뭐고? 유리수로 둘 수 없다. 그러니까 무리수이다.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조금 길었죠, 여러분들. 자, 이게 이제 귀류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 번 갈게요. 바로. 자, 이를 이용해서, 자, 루트 이가 무리수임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루트 이는 무리수임을 이용해서 무리수입니다. 이다. 자, 얘를 이용해서 루트 이 플러스 일은 무리수이다. 무리수이다. 자, 얘를 증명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얘가 가정, 얘가 결론이니까 결론을 부정해 볼까요? 자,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뭐라면 유리수라면, 유리수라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루트 이 플러스 일은 뭐가 되노? 어, n분의 n 이렇게 되겠지. n분의 n 이렇게 되고 n분의 n이라고 놔도 되고 k라고 놔도 됩니다. 자, k는 유리수. 자, 유리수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은 얘를 이동을 합니다. 루트 이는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좌변은 뭐가 되노? 무리수지. 왜? 루트 이가 무리수임을 이용을 하는 거니까. 무리수인데 우변은 뭐가 되노? 유리수 되지. 왜냐면 k가 유리수인데 유리수 빼기 일은 유리수잖아. 유리수. 자, 그러면 얘가 안 맞잖아요. 그지? 좌변은 유리, 무리수인데 우변은 유리수니까 모순이 생기더라 이 말이야. 모순이 생긴다. 자, 그죠? 자, 그러면 그러므로 루트 이 플러스 일은 유리수라고 두면 모순이 생기니까 유리수가 아닌 무리수이다. 자, 이렇게 두는 것을 우리는 결론을 부정하니까 모순이 생기더라. 이것을 우리는 귀류법이라고 합니다. 조금 길었지만 조금 딱딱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막 증명이라는 거는 머리 아프잖아요. 그죠? 자, 그렇지만 학교, 학교에서 이제 가르쳐 주는 거 또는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예시로 든 거, 이거를 통해서 대우명제와 귀류법 얘가 어떠한 내용인지를 조금 잘 여러분들이 조금 이번, 이번 기회에 잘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